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의 삶을 사는 것을 지칭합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말은 우리가 세속의 가치와 또 세상의 기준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표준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말씀의 은혜의 길을 우리가 걸어가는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기도 하죠. 성경이 기록되어져 있을 당시, 그러니까 예수님 시대에는 이와 같이 복음을 좇아 살아간다는 것, 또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일반적이지 않았던 때입니다. 그들의 삶은 믿음으로 사는 삶이었다기보다는 율법과 계명, 전통과 양식을 따르는 삶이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그들에겐 무엇보다도 율법과 전통과 관습을 따르는 것이 생명처럼 여겨지던 시대였습니다. 그러한 시대상에 예수님의 등장은 전혀 다른 삶으로의 초대였습니다. 이전과 다르게 살아야 하는 삶의 양식을 예수님이 말씀하셨고, 또 이전에 율법과 계명과 전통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것보다 더 본질의 것을 추구하고 더 하나님의 마음 깊은 곳을 들여다보아야 알 수 있고 살아낼 수 있는 삶의 지경으로 초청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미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오 장 말씀을 마무리할 시점에 새로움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런 주님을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순간 우리는 새롭게 되는 날이 이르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런 구약을 살아갔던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구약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소망했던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다윗의 고백이죠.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다윗의 갈망은 하나님으로 내가 새로워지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내 속사람, 하나님이 만지실 수 있고 하나님만이 역사하실 수 있는 그 영역인 그 마음과 생각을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셔서 그 새로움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고 따르는 삶을 살게 해달라는 고백이 다윗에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멀리 벗어나서 그들 마음대로 그들의 뜻과 계획을 따라 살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떤 삶이 회복되어야 한다고 말씀하나요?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구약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살 수 있는 길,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삶의 양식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려면 우리의 죄악을 버리고 신약의 용어로 바꾸어 환원하여 말하면 회개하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만이 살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것을 에스겔 선지자는 이야기하고 있죠. 그럼 이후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복음서 말씀이나 사도행전이나 혹은 사도 바울이 썼던 서신서에는 이와 같은 내용들이 다르게 표현되어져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신약에 예수님을 믿고 믿음의 고백을 따라 살아갔던 많은 믿음의 사람들도 우리의 삶에 결국 이루어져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영이 전혀 새롭게 되어지는 이 은혜를 갈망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구절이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의 말씀이죠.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에스겔 말씀이나 오늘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의 말씀이 결코 다르지 않습니다. 로마서에서는 조금 더 직접적으로 우리에게 이런 삶을 가르쳐 주죠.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러면 우리의 삶이 변화가 이루어지려면 먼저 무엇이 회복되어야 한다는 것입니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회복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회복은 전혀 새로운 것으로서의 창조되어짐을 경험하는 회복입니다. 이전보다 좀 나아지는 정도가 아니라 전혀 다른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임하는 것과 같은 변화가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지키고 말씀대로의 삶을 살게 된다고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그 주님이 말씀하신 새롭게 되어짐, 그리고 새롭게 되면 우리가 어떤 삶을 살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누가복음 육 장은 앞에 오 장에서 마무리 지었던 그런 새 부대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는 것과 같이 새로움의 가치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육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지나가시다가 제자들이 그 밀의 이삭을 잘라서 손으로 비비어 먹는 것을 바리새인들이 보죠. 그리고 그것을 책망합니다. 안식일이었습니다. 안식일에 이와 같이 양식을 먹는 것에 대하여서 마치 하나님의 말씀이 이것을 범하는 것처럼 바리새인들은 평가하고 판단하지만 실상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고 또 사역으로 보여준 이와 같은 내용들은 말씀이 규정하고 있는 바가 아닙니다. 무엇이 규정하고 있는 바일까요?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이 만들어 놓은 그들의 규범입니다. 그러니까 신명기나 레위기나 뭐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는 내용 가운데는 이 안식일에 이와 같은 삶을 하지 말아라 해라 이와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근데 그들이 만들어 놓은 규범에 의해서 지금 예수님을 판단하려고 하는 것이죠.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을 말씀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본질을 말씀하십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라고 말씀하시죠. 왜 이 말씀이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누가복음 육 장의 말씀은 새롭게 하실 분이 누구시냐라고 하는 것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새로움에 대하여 말씀했죠. 새 포도주는 새 부대. 자, 그러면 이것이 새롭게 창조하는 창조의 역사라는 것을 다른 말씀들을 통해서 여러분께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오 절 말씀에 안식일의 주인이라 라고 하는 말씀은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아무 것이나 해도 된다 안 된다 이런 것을 설명하려고 하는 것만이 아니라 더 본질적으로 무엇을 설명하려고 하는 걸까요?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은 곧 창조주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왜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실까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안식일의 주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모든 창조 사역을 마치시고 일곱째 날 쉬셨습니다. 그리고 그날을 안식일로 여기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하는 표현 자체는 예수님께서 곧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롭게 되어야 함에 관하여 말씀하셨다면 이제 육 장에서는 누가 새롭게 할 것이냐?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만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이 전혀 새롭게 창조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설명해주고 있는 것이죠. 더불어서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해 보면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가르치시다가 예수님께서 오른쪽 손이 마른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움직일 수 없는 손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시는 사역을 보여주시죠. 그때 예수님께서 손을 고쳐주시기 전에 구 절 말씀에 보면 거기 모여든 많은 사람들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라고 말씀하시죠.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창조의 능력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이후로 어떤 삶을 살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까? 우리로 하여금 선한 자로서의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하여서 이런 새로운 창조의 역사가 필요하다는 것을 설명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와 같은 예수님의 사역, 또 예수님이 우리를 통해서 회복하시고 새로운 창조의 역사를 통해서 선과 또 생명 살리는 일을 우리에게 위임하실 터인데 이 일을 일 차적으로 먼저 위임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자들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 말씀에서부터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에 관한 목록이 나오죠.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셨다가 밤이 새도록 기도하시고 밝을 때 그 제자들을 부르사 열두를 택하시고 사도라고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이 사도라고 하는 개념이 이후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합니까? 여러분, 사도는 교회 공동체 안에 지도자 역할을 감당하게 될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행적과 예수님의 사역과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성품까지를 고스란히 닮아서 그래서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예수님의 삶과 예수님의 사역을 고스란히 증명해야 되는 사람들이 사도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제자들이라고만 설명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제자된 그들이 이제 곧 사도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죠. 자, 그러면 지금 누가복음 육 장의 말씀은 어디까지를 내다보고 기록된 말씀인 것을 알 수 있을까요? 사도행전을 내다보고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예수님께서 새롭게 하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은 지금 당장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전에 이루어지지 않을 일이지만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뒤에 약속하신 성령을 제자들이 받고 나면 그러면 그 사도들을 통하여서 교회 공동체 안에 이루어질 그 새롭게 되는 날이 이르게 되는 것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 절 말씀뿐만 아니라 그 뒤에 나오는 이십칠 절 이하에 기록되어져 있는 예수님의 말씀을 읽다 보면 우리는 도무지 그런 삶을 살 수 없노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어떤 삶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사람으로서는 쉽게 선택할 수 없는 그런 삶의 양식들을 예수님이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십칠 절 말씀을 볼까요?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여러분, 이십칠 절 말씀 한 구절만으로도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쉽게 선택하여 살 수 없는 삶의 내용인 것을 쉽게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삶이 가능케 하시겠다고 말씀한 겁니다.
불가능한 삶을 예수님이 지금 가르쳐 평지 설교를 통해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 아니라 장차 이루어질 그 새롭게 하시는 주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새롭게 되면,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선함이 증명되어지고 생명 살리는 일을 감당할 때 이런 일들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누굴 통해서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이 제자들에게 임하시고 나면 사도행전적 삶을 살아가는 삶이 가능해짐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평지설교의 이 내용을 듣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구분해서 말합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눈을 들어 누구를 보십니까? 제자들을 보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들을 예수님께서 대상화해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앞에서 지금 말씀한 십이 절 이하에서 예수님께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고 칭하여 주신 바로 그 제자들에게 지금 하고 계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럼 제자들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이 내용은 장차 사도행전적 삶을 살게 되어져서 그들이 사도적 권위를 가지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믿음의 본이 되어 살아갈 때 이와 같은 삶을 약속하신 성령을 선물로 받고 나서 삶의 모습으로 구원, 구현하여 살게 될 것이라는 약속의 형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명령이 아닌 거예요. 한편으로 보면 너 이렇게 살아야 돼? 이렇게 살아야만 제자야? 이렇게 살아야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삶의 양식을 증명할 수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위로부터 능력을 받고 나면, 그러면 약속하신 성령을 선물로 받은 너희의 삶을 통해서 이와 같은 삶이 이제부터 드러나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형태로 주어진 말씀일까요? 이렇게 하라 라고 하는 하라의 명령이 아니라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되라의 명령입니다. 여러분, 하라 명령과 되라 명령은 언뜻 보면 비슷하지만 그러나 아주 큰 차이를 갖고 있죠. 하라의 명령은 그 주체가 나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강합니다. 그러나 되라의 명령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삶을 새롭게 창조하시고 바꿔놓으시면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말씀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이후 이십칠 절 너머에 기록되어져 있는 무수히 많은 그런 예수님의 교훈적 말씀들이 우리의 삶에 성취되어지기까지 삼십육 절의 말씀이 중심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자, 삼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라의 명령이 주어져 있지만 그러나 그것을 하라 명령이 되어지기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자가 되어야 하라 명령을 지켜 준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이와 같은 말씀을 사도로 지칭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제는 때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이전과 다른 삶의 양식, 이전과 똑같은 방식으로 살 수 없는 지금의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을 통해서 지금이라고 하는 시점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내야만 하는 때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눈여겨보아야 될 단어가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복에 관하여 말씀하시면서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또 뒤에 나오는 말씀에도 보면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신 이 내용 가운데 복된 삶이나 화 있는 삶이나 이것을 구분하여 말씀하실 때 그 시점을 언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지금입니다. 왜 지금이라고 하는 시점을 예수님께서는 네 번이나 말씀하시면서 강조하고 계실까요? 지금은 이전과 같이 살 수 없는 때가 되었다는 것을 명확하게 말씀해주고 계신 것이죠. 그러면 전혀 다른 삶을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겁니까? 아니면 이전과 같이 율법과 전통을 지키는 것은 무가치하다고만 말씀하고 계신 걸까요? 구약의 말씀은 필요 없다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렇지 않죠. 우리가 이렇게 쉽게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네 아이들이 이렇게 모여서 학교 운동장에서 공을 가지고 노는 모습을 보면 축구를 제법 잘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축구를 막 열심히 하는 아이들, 국제 수준의 어떤 그런 경기를 치르는 프로 선수들처럼 그들의 시간을 정확하게 재고 혹은 여러 가지 축구 경기의 원칙을 따라서 반칙이, 뭐 심판이 있어서 그것을 평가하고 뭐 이런 경기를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저 재밌게 놀면 됩니다. 공 던져주면 그것 가지고 이쪽 골대 저쪽 골대가 있어서 그저 아이들끼리 즐겁게 공을 넣어서 점수를 내고 그렇게 한때를 즐기면 됩니다. 그런데 만일 똑같은 장소에 프로 경기를 하는 선수들이 와서 그 프로 선수들이 규칙을 따라서 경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동네 아이들이 축구하는 것처럼 축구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전혀 다른 축구의 모습을 보게 될 겁니다.
심판이 있어야만 하며 정확하게 시간을 전후반 사십오 분씩 지켜야 하고 규범에서 어긋나면 퇴장을 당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은 규칙과 원칙을 따라서 새로운 규범 안에서 경기를 해야만 합니다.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의 시점이 그러하다는 겁니다. 이전에 자의적으로 율법을 지키고 전통을 지킴을 통해서 그들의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가지고 율법을 지키는 삶을 살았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통해서 전혀 다른, 축구라고 하는 것은 똑같지만 규범과 양식이 달라질 때 전혀 다른 방식을 가지고 경기해야 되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신 그 시점으로 인하여서 똑같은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해 주신 구원의 표준, 복음의 말씀에 기초하여서 전혀 다른 삶의 내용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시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 이전에는 그렇게 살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이전과 동일하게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복 있는 사람들에 관하여 말씀합니다. 축복의 내용이 나오죠. 계명을 잘 지키면 이렇게 복을 받을 것이다. 그런데 십오 절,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 이하에 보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규명을, 규례를 잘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복의 말씀과 저주의 말씀이 번갈아 나옵니다. 그 신명기 이십팔 장의 내용을 차용하여서 예수님께서도 네 가지 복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고 네 가지 화를 입을 자들의 삶에 관하여서 동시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은 신명기 이십팔 장의 말씀과 같이 무엇을 기준으로 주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을까요? 계명을 지키면이라고 하는 내용을 우리가 떠올려 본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이십 절 이하에서 하신 이 말씀도 예수님이 새롭게 하신 표준을 따라 사는 자 혹은 예수님께서 새롭게 하신 표준을 따라 살지 않는 자의 삶을 예수님께서 나누어 설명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의 삶은 어떤 삶일까요? 제자들에게 당부하시되 사도가 된 제자들에게 당부하심 같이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사도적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조금 더 확대된 개념으로 설명하자면 사도행전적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통해 드러나는 그런 교회가 되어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의지와 노력으로 지키려고 하는 삶이 아니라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되어짐의 은혜인 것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삶. 원수를 사랑하고 미워하는 자를 선도하고 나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고 나를 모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고 나에게 폭행을 가하여서 이쪽 뺨을 때려도 저쪽 뺨을 맞아댈 수 있을 만큼의 넉넉함을 가지고 살고 내게 구하는 자에게 내 것을 가져다 달라 할 때 기꺼이 나누어 주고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내가 남을 대접하는 삶을 살고 내가 누군가에게 사랑받으려고 하는 삶을 살아가는 갈망이 있다면 내가 먼저 누군가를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이와 같은 삶의 양식은 되어짐의 은혜인 것을 우리가 알고 이것을 갈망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와 같이 성령의 사람이 되고 나면 여러분, 이것은 내 행위의 수고의 결과가 아니라 은혜로 되어짐의 역사인 것을 예수님은 이 평지 설교를 통해서 사도적 삶을 살아가라고 당부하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권면하고 가르쳐주고 계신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렇게 약속하신 성령으로 되어짐의 은혜를 경험하여서 성도요 교회가 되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상에 증명해 보일 수 있는 새롭게 된 은혜의 삶을 오늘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무언가를 하라고 명령하시기 전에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신 이 은혜, 또 그렇게 되어지기까지 약속하신 성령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렇게 새롭게 되는 날을 은혜로 경험하여서 약속하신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충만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이 모든 것들이 되어짐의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과 다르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며 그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며 순종하기를 원하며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 가지고 온전히 사랑을 실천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곧 나의 삶이 되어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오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이 은혜가 오늘 또 우리의 삶에 경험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간절히 구할 때 우리의 삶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 응답하시고 합당한 열매 맺게 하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